년마다 안내 카드로 다시 이야기할게요. 일정
와플 나왔어요.
눈사람 컨셉은 내다 버렸나요? 눈사람. 아.
와플 시키신 분.
한 번 더. 한 번 더. 뺀 것 같아. 테슬라. 테슬라.
미술실과
야, 뭔가 덩어리가 되고 있어.
3학년 10반
등대가 물이 좀 많아.
이게 나야, 민경아. 야, 들어가, 여러분. 들어가자.
그라레 오이 오이 그라레 오이 그라레 오이 오이 야
둘 다 보면 안 돼? 오. 야, 나 올해 1등이다. 지금은
문제 나갑니다. 학생회 부장들 중 가장 일을 못한다고 생각하는 부장을 고르시오. 보기 읽어드리겠습니다. 7번까지 있습니다. 1번 환경부장 고진희, 2번 홍보부장 박시현, 3번 기획부장 조혜연, 4번 학습부장 공리원, 5번 체육부장 임혜영, 6번 총무부장 서민경, 7번 축제부장 김열희.
어.
네.
4반 18번 여기다가 이름 써주세요.
3학년 9반 9번 김여리. 야, 축제부장 고생했다고 문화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친구는 춤을 기가 막히게 추네요. 2학년 4반 29번 전강을.
저 3학년 3반 6번.
It cannot always be night.
또 말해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돌아? 네. 미쳤네. 아, 짧은 줄 알았는데.
야, 진짜 몸무게 물어보고 해, 얘들아.
몸무게 물어보고.
몇 킬로, 몇 킬로?
70, 70.
70 이상 못하?
80 안 돼?
걸리는 게 왜 걸리는 거야?
어디 가고 계세요?
메이드 카페요.
네, 왜 가요? 아, 보려고. 빨리 손 들고 해. 아, 내가 할게. 냥냥!
저 브라우니랑 브라우니 하나랑 메론소다 하나 주세요. 아. 야. 아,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누구한테 쓰지? 사람 추천도. 우리 엄마한테 쓸 순 없잖아.
아니, 그거 말고.
나 나경 언니한테 쓸게.
잠깐만, 이러면은.
누구한테 쓰지?
아, 네, 나경이는 오늘만 있는 거 아니니까.
언니, 나 쓸 사람이 없어.
잠깐만.
아, 윤서야, 빨리 써봐.
진짜.
언니한테 할 말이 있잖아.
실수도 망이야.
언니한테 김나경에게. 언니, 이거 홍보부 브이로그임. 아니, 타로 보러 왔다 말해. 타로 보러 옴. 너 이거 나와도 돼?
자, 소원이 무엇입니까? 자, 세 개를 골라서 이 앞에다 놔주세요. 자, 그 다음에,
원래.
조금 좀 많을 것 같은데?
원래. 더 데빌이라는데요, 쌤?
현재는 실망스러워. 뭔가 이렇게 되는 게 없어.
어.
실패하는 거.
실패했어요.
실패했어?
네.
실패했어. 별로 안 좋아.
그걸 어떻게 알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떠냐면, 먼저 다가와서 너한테 소원도 하고 아니면 뭐 제안한다든지 이런 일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나왔어.
대박.
근데 이제
어, 대박. 아싸. 찍어봐, 이렇게. 말을 해봐.
내가 이렇게 할게.
어, 고마워.
슉.
하하하.
아, 시작해볼까요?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어? 어?
됐어?
아!
해. 어.
첫 번째 무대는 인싸의 시작을 열어줄 댄스 무대입니다.
시작이세요.
오케이. 형은
환호와 함성이 필요 알겠죠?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MC들이 나올 때 큰 박수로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빠 이거 알아?
뭐야? 응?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약간 재밌잖아.
귀여워.